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하수예요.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바로 초콜릿 먹방을 할 거기 때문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이게 제가 초콜릿을 한 개 먹어본 바로는 초콜릿이 굉장히 아드득 약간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에이에스엠알을 해보고 싶어서 헤드폰도 끼고 헤드폰도 장착하고 왔습니다. 자, 무엇을 먹어볼까요? 일단은 요거 먼저 먹어봅시다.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맛있겠지? 이 초콜릿은 친구가 어디 여행 갔다가 선물해준 초콜릿이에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고 소리도 좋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요것을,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화이트 초콜릿에다가 위에다가 밀크 초콜릿인지 다크 초콜릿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약간 이런 모양으로 올려놨고요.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기 안에 되게 잼 같은 초콜릿이 한 겹 더 들어있습니다. 근데 되게 부드러워요. 밀크 초콜릿인가? 음, 완전 맛있어. 한 개 더 먹어볼게요. 아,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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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이 안에 들어있는 초콜릿은 부드럽고 이 밖에 있는 초콜릿은 약간 단단하니까 되게 조합이 <laughs> 특이한. 음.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나진 않냐? 음, 맛있어요. 음, 맛있죠. 음. 친구야 고맙다. <laughs> 이번에는 무엇을 먹어볼까요? 음, 음, 요거 이렇게 한 빼자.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화이트 초콜릿에다가 다크 초콜릿인지 밀크 초콜릿으로 이렇게 올려져 있고요. 오, 맛있을 것 같아. 어떻게 먹을까요? 이렇게 먹어볼까요? 아니면 위에를 이렇게 먹어볼까요? 이렇게 먹어볼까요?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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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여러분, 이렇게 뭐 이상한 연갈색 뭐가 들었는데, 음, 왜 뭔 맛이야? 어, 갑자기 구역질 나. 음, 이거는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뒤집어 올려놨고요. 음, 음, 이게 뭔 맛이야. 어, 맛이 너무 이상해요. 그럼 이번엔 한번 뭘 먹어볼지. 요거. 짜란. 하트 초콜릿. 하트 초콜릿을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맛있겠어. 아, 이건 안에 또 뭐가 들어있을지. 맨 처음에 먹었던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예 아니네. 음. 이거 안에 뭐가 안 들어있어요. 그냥 무 때문에 그렇지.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요. 진짜 리얼, 리얼 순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인지 밀크 초콜릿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음. 근데 여러분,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몇 시인지 아세요? 이건 아홉 시 반에 초콜릿 먹으면서 찍고 있습니다. 음, 이빨 다 썩겠다. <laughs> 저희 이빨 좀 살려주실 분. 음, 근데 진짜 되게 맛있어요. 음, 아, 배불러. <laughs> 벌써 배불러. 이거 이제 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더 먹다가 배가 터져 죽을지도 몰라요. 그러면 예. 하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